돌아온 미국형. <laughs> 엄청 오랜만에 돌아왔네요.
오랜만입니다.
아, 그동안 뭐하고 지내셨죠?
올해는 그냥 좀 조용히 지내서 국내 대회 한번 나가고 개인 업무들이 좀 많아가지고 일을 좀 하면서 올해는 내 인생을 약간 재정비하는 해로 어, 지정을 하고, 차는 뭐 여전히 샀다가 팔았다가 또 샀다가 뭐 그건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야, 카메라가 내 얼굴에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 어, 부담스럽네.
아니야, 근데 멀, 멀게, 멀게 보여요. 아, 칼철맨에서는 좀 멀리서 이렇게 찍어주고 그럽니까? 정...
아, 근데 나 너무 더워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요. 얘기해야 돼요.
아, 너무 덥다.
오늘 여기에 와 있는 이유가 오늘 어, 형은 지금 나를 탁송 택시로 지금 이용하려고 하는 것.
밥 먹으러 왔지? 아, 테슬라? 어. 아니, 나 이제 차 찾으러 가야 되니까 이제 네가 나 픽업해서 차를 찾고 이런 걸 타고 왔어.
어. 이 금호동 한적한 데에 지금 우리가 먹을 곳이 지금 맛집, 이 맛집인가요?
아, 여기 도루리 바게트라고, 이게 약간 숨은 굉장히 깔끔하게 샌드위치하고 쌀국수를 좀 전문적으로 이렇게. 어, 태연아. 어.
먹고 테슬라를 출고하러 가는 걸로. 이렇게 나와. 멀리 나와, 멀리. 멀리 나오니까 괜찮아.
<laughs> 그만해.
아빠 아이폰 맥스 사준 것 같던데.
그거 사주면은 온갖 약속을 다 했어.
음, 뭐, 음.
근데 얘는 필요할 때는 아빠한테 그냥 거의 best daddy야. 그러면 뭐 한, 한 삼, 사 일은 지켜.
음.
그 뒤로는 뭐 없어. 야.
아, 잘하고 있어, 유지야. 어, 제발 좀 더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그럼 돼, 안 돼? 솔직히 얘기해.
다른 데에서 많이 고통받고 있기 때문에 삼촌들이 그렇게 너라도 해라.
죽을라고. 면추가 어떤 거예요?
이거요.
아, 고맙습니다.
면추가 고기 참.
네네.
어, 유지 고수 먹을 줄 알아?
그럼.
어?
유지는 전혀 모르는데요. 고수 못 먹는다는데.
아니야, 유지 먹어. 얘는 어, 아니 같이 이렇게 섞어주면 먹어 이렇게.
내가? 아니, 나는 섞어줘도 안 먹어.
<laughs> 딸을 잘 모르네. 이거 강요해요.
숨, 숨겨주면 먹지 않나? 유지야?
숨겨주면 뺏어 먹어.
네.
좀 새로운 모습이네요.
뭐가 새로워? 내가 야 평소에 아무 안 하냐 내가? 아빠 원래 하지 이거.
아니,
야, 너 아빠 바보 만들지. 저 소스 좀 줘봐봐요 저기.
아, 향이 너무 좋다.
어.
향이 진짜 좋, 좋은데요?
엄청 깔끔해 여기.
와, 향이 진짜 좋다.
나쁘지 않지?
음. 유지야, 맛있지? 진짜 맛있다. 그 형 고수 넣어야죠.
넣었어 방금. 다 넣었어.
아, 넣었어.
아빠 난 써도 돼?
응.
와, 내가 집 근처면은 이거 맨날 시켜 먹겠다.
응.
해장용으로도 너무 좋은데?
샌드위치가 메인이야.
아, 그래요? 바게트니까 집이.
근데 치킨이야, 치킨. 얘네들은 소고기를 좋아하는데 내 입에는 치킨이 훨씬 나은 것 같아.
어, 대박이네. 비주얼 대박이고.
그걸 찍고 있었어?
음. 이게 반미라는 거죠?
응. 어, 어, 뜨거워. 조심해.
이곳은 서초동의 축복이라고 불리는 카에이드에 와 있고, 미국형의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 퍼포먼스 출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출고 현장을 보여드리는 것도 보여드리는 거지만 이 사람의 심리 상태를 지금 취재하기 위해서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분의 심리는 어떤 식의 이 불안 요소가 있는지 여러분도 보시면서 판단을 좀 해주시고 리플을 좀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서사를 좀 읊자면, 처음에 미국형하고 테슬라 컨텐츠를 했을 때 모델 쓰리 퍼포먼스를 출고했을 때부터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는 흰색의 블랙 시트의 퍼포먼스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미국형이 좋다 좋다 그래가지고 제가 모델 쓰리 롱 레인지, 그 다음 모델 Y long range 그렇게 살 동안 미국형은 수많은 테슬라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그동안 몇 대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한 거죠?
요거 여섯 대째. 그때 나 차 사고 나서 그냥 거의 내려놨지. 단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니지. 근데 그때 타보고 너무 좋아서 막 지인들한테,
아, 그때는 이제 내가 이제 좀 전도사 역할을 좀 했지. 너무 좋아가지고 막 테슬라 주식을 사야 되니 많이 막 그랬는데 그때 샀어야지.
근데 그러면서 또 테슬라 까가 또 됐어요. 난 이제 내 인생에 테슬라는 절대 없다 이러면서 막 까대기 시작. 문제는 신봉을 했다가 이제 까대기를 시작했어요.
어, 브이에잇 샀지. 브이에잇 맨. 브이에잇.
어, 브이에잇맨 하면서 브이에잇은 온데간데 없고,
음, 단차가 좀 있나? 아, 단차 아니구나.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를 보여주는 것처럼.
와, 근데 단차가 이렇게 없어?
음? 이 심태를
더듬지 마, 내 차에다가. 더듬지 마. 제 차는 더듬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몰딩이 바뀌면서 또 히트 펌프가 들어가냐 마냐 그게 또,
맞아, 히트 펌프 들어가고 이 몰딩을 뭐 크롬 죽이기를 했었는데, 아, 완성도가 너무 떨어져서 그냥 나는 그냥 블랙 트림이 좋더라고. 그래서 차를 바꿨지.
자, 그때 우리가 또 기억하자면 형이 아, 퍼포먼스는 의미 없는 것 같아, 어, 그렇게 얘기를 해서 음.
크게? 어. 왜냐면 외관도 똑같고 다 똑같잖아. 휠만 다르고. 근데 나는 차라리 그 타이어 두께가 좀 더 두꺼운 그 실버 휠에 long range가 좀 더 고급져 보이더라고.
그래서 두 번째 샀던 게 빨간색.
그치, 빨간색의 화이트 시트 너한테 샀잖아 임마.
예, 예. 가지고.
그리고 카본 윙을 달았지.
어.
와, 제일 이뻤어 그때. 그게
그 차를 좀 탔었어요.
많이 샀지.
응.
한 내가 한 팔 개월 타다가 내가 모델 쓰리 long range base를 또 하나 샀는데 그거 왜 샀지?
맞아. 흰색을 샀어.
흰색이 그 검정 시트였다.
렌트카 같은 거를.
맞아.
그, 나한테 샀어, 그것도.
왜냐면 그게 보조금이 그때 막 천몇백만 원 해줄 때 안 살 수가 없었어. 안, 안 살 수가 없어. 모델 쓰리 두 대 운영했어. 어쩐지 운전할 때 존나 이상하더라. 와, 좆됐네 씨발. 여기
밤하늘의 펄!
아니 이게 못 박혀있어 여기.
밤하늘의 오케이. 그러다가 갑자기 안 들어오는 모델 Y가 갑자기 풀려가지고 또 비싸게 주고 샀죠.
아, 내가 혹, 혹, 혹 해가지고 그때 처음 거를 한 팔천 얼마 주고 사고 두 번째 걸 거의 구천 주고 산 거 같은데.
이십이 년도, 이십이 년도 오월 때.
거의 눈탱이 맞았지 그냥. 코로나 때 막 차값 막 거의 뭐 그냥 말도 안 되는.
근데 지금도 테슬라를 한 대 가지고 있죠?
오 번째 샀던 모델 Y는 아직 가지고 있지.
어, 어, 검정에.
흰색 시트 검정에. 어, 너 따라 샀잖아 임마.
어. 그런 이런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다가 테슬라의 까가 됐어요, 이제 갑자기.
아, 그게 내가 그 도중에 전기차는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아이 파이브를 샀습니다.
어.
아이 파이브를 샀는데 승차감도 좋고 엄청 좋아. 테슬라하고 주행 질감이 조금 달라. 나 이거 리뷰도 해, 칼처맨에서 리뷰도 했는데 차는 나쁘지 않아. 근데 뭔가가 좀 불편해. 정신병인가?
미국 형이 그렇게 이제 아이 파이브로 넘어가면서 테슬라 까로 변신했을 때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이제 거리를 두자. 이 너무 내 스스로 정신병 걸릴 것 같더라고요. 아니, 만나면 이제 테슬라 타면 야 테슬라 왜 타 그런 거, 야 타지마 타지마, 야 아이 파이브 짱이야. 그래서 아이 파이브에 좀 관심을 가질만 하면 없어져 차가. <laughs> 그랬었어요. 그래서 급변하는 이 마음가짐을 내가 따라갈 수가 없겠더라고. 그러다 이제 갑자기 아니 도중에도 엑스 파이브를 샀지.
너무 오락가락해서 미안해. 아니지, 엑스 파이브 First Edition 팔 기통을 샀지. 아니지, 팔오공을 샀지.
아니다, 그랬다.
어, 팔오공을 샀지, 팔오공.
팔오공 샀다.
내가 어디에 미쳐서 잠시 홀려가지고. What you got, man? This is V eight. one point four. What you got? 이브이? Fucking 이브이? Fucking Tesla with no sound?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줘요, 한 바퀴 돌아줘.
빨리 가자.
<laughs> 아니, 내가 웃긴 게 뭔 줄 알아? 차 존나 시끄럽다고 내연기관들 극혐한 지가 어, 엊그저께야.
Hey, V eight, man.
팔오공을 샀어.
알에스 쓰리도 산 거 아니야? 근데 그 사이에.
아, 맞다 맞다. 알에스 쓰리도 샀다. 맞다 맞다. 알에스 쓰리. 그 람보르기니 소리 나는 거.
<laughs> 자, 그러면 계보는 알에스 쓰리 팔오공까지는 쫓아갔어 내가.
<laughs>
아이 파이브, 엑스 파이브, 엑스 세븐을 못 쫓아갔네, 세대를.
그치. 엑스 파이브가 차가 너무 좋아서, 근데 이제 승차감이 걔는 이제 엠 육십 아이잖아. 그러니까 승차감이 조금, 어, 내가 원하는 그런 부드러운 승차감이 아니라서.
뭐 그때 뭐, 뭐 엠소스 뭐 들어가서 뭐 그 뭐 stabilizer 뭐 없어서 뭐 이게 좋아서 야 넌 아무것도 모르면 난리를 치지 마, 에어서스펜션 단조하냐?
아니, 좋긴 좋았어.
이게 훨씬 좋아 했는데 뭔가 또 부드럽지 않았나 보네.
아, <laughs> 아니, 아니 뭐 이제 뭐 sidewall도 이제 얇고 뭐 하-, 하여튼 그래서 아니 만족했어. 실내도 시트도 이제 그거 그것만 이렇게 버킷으로 나오고 다 좋았어. 색깔도 좋고 다 좋았는데 이제 승차감이 좀 더 좋은 거 타고 싶다. 그래서 S클래스를 살까, 칠 시리즈를 살까, 엑스 세븐을 살까, 그 세 대를 고민을 했었어. 영상 보니까 엑스 세븐에 대한 막 엄청 좋은 호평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엑스 세븐을 한 대 샀지. 엑스 세븐을 딱 사니까 와, 차가 엄청 부드럽고 좋은 거야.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유일하게 유일한 육 기통 차 중에 저공해 이종이야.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랑 똑같은 혜택이야. 그래서 그, 그 등치 큰 걸 가지고 인천공항 가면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는 거야.
그래서 만족하고 타고 다니다가 캅 엑스 세븐을 갑자기 이유가 있잖아요.
뭘 타고 다니다가. 어, 만족해. 왜 테슬라를 샀냐?
그 이유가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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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하게 얘기할게.
어
엑스 파이브랑 엑스 세븐 두 대를 가지고 있는데 파이브 타면 파이브대로 좋고 세븐 타면 세븐대로 좋아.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처분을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겹쳐. 사실 엑스 파이브의 선납을 내가 더 많이 하고 샀거든. 그러니까 이걸 팔면 돈이 더 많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냥 파이브 팔았지 솔직히.
그래, 파이브 팔았고 모델 쓰리를 다 산 이유에 대한 뽐뿌가 온 이유가 있잖아요.
어, 어.
나한테 얘기한.
아, 엑스 세븐 한 대로 운영하기에는 이제 뭐 연비면도 그렇고 차도 크고 그래서 전기차는 한 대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내, 내가 전기차를 한번 맛본 순간 전기차는 꼭 있어야 돼. 필수템이야.
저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뭐냐면은 전화 와서 더, 더 극단적으로 내가 설명하자면 전화가 어느 날 왔어.
어, 뭐, 아니, 설명을 해줄게, 내가.
와가지고 형 뭐야 왜 그래? 그러니까 야 우리 애들 데리고 가, 맨날 가는데 지하철에 대기하는데 야, 야, 야 에어컨, 에어컨을 못 켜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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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더워, 더워.
엔진 소리 들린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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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그것 때문에 산대요 전기차를.
내가, 나, 내가 전기차를 다시 생각했던 이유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죠.
전기차 왜 있어야 되냐? 너무 더워서 한 유월 달에 이제 제가 이제 지하 주차장에 이제 뭐 애를 픽업하러 가든지 뭐 대기를 할 일이 있던지 하면은 너무 더워. 공회전 안 하시죠? 공회전 하면 안 돼요. 특히 디젤 차들은. 아니, 하여튼 공회전 하면 안 돼. 지하 주차장이 너무 뜨거워지고 열기 때문에 더 더워, 여름에. 그다음 지하 주차장에 시동을 끄고 있는데 와, 너무 더운 거야. 근데 테슬라가 너무 그리운 거야. 온도도 막 맞춰놓고. 우리 애들 뭐 삼십 분 뭐 이렇게 대기를 할 때 너무 심심하고 핸드폰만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넷플릭스 같은 거 이런 그 영화관 같잖아, 이걸 타면. 그러니까 어, 그다음에 이게 통풍 시트도 돼. 그럼 통풍 시트도 있지, 에어컨도 나오지, 뭐 소리도 엄청 좋아졌지.
영화관에 이렇게 영화 보고 있는 그런 느낌이야. 그럼 지루하지 않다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그리운 거야.
갑자기, 그지?
여름이 되고 나니까 너무 그리운 거야.
어.
차를 타면 시동 걸고 막 돌아가면서 에어컨까지, 에어컨 나오는데 시간이 걸리잖아. 그래서 아, 나는 테슬라 없이는 못 살겠다. 그 내가 너한테 전화했지. 야, long range 사냐, 뭐 스탠다드 레인지 사냐. 이건 그냥 내가 부족한 어떤 그것만 해소하면 되잖아. 자, 그럼 스탠다드 레인지가 있고 롱 레인지가 있고 퍼포먼스가 있어. 스탠다드 레인지는 후륜이잖아. 그러니까 후륜 일단 패스. 그리고 오디오도 스피커가 우퍼가 없어 걔는. 그러니까 그것도 패스. 그러니까 딱 보니까 롱 레인지 아니면 퍼포먼스야. 근데 롱 레인지를 탄 주변 지인들한테 물어보니까 안 좋다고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단 한 명도. 승차감이 되게 좋대. 와, 그럼 승차감. 나는 승차감 되게 중요시 하니까. 근데 퍼포먼스가 원래 한 구백 얼마, 한 천만 원 정도 차이 나는데 걔는 깡통 휠이잖아. 깡통 휠인데 휠 옵션을 넣으면은 실질적으로 팔백, 그 이백이니까 팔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 근데 얘는 벌써 휠이 단조 휠에다가 더 크지. 그러니까 이백 플러스지 얘는. 가치도 따지면 한 삼백만 원 가치는 한다고 생각해. 그러면은 이거저거 다 따지면 육칠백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야. 옛날 퍼포먼스와 차이는 출력이랑 휠 하나 때문에 돈을 뭐 한 칠팔백을 더 내고 샀었잖아 우리가.
브레이크랑 카본 파츠 조금.
근데 얘는 바뀐 게 너무 많아, 기존 거 대비.
롱 레인지를 살려다가, 아니 이거 돈값으로 따지면 퍼포먼스 아니야 무조건?
그치? 어, 그럼 아니 롱 레인지를 이 색깔로 휠 옵션까지 하니까 육천육백만 원 나왔어. 근데 얘는 칠천삼백이거든?
어.
그럼 칠백만 원 차이잖아. 근데 시트가 완전 키포인트야. 시트가.
아, 시트 한 번만 봐보자.
와, 시트는 이거는 진짜 돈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야,
이 시트는 S에 들어간 시트잖아.
저기 불도 들어와요?
불은 안 들어와 얘는.
오, 와, 예쁘다. 그럼 롱 레인지는 저 검정색 줄 없어?
차 없어. 요렇게 스포츠 스타일로 나온 시트는 좀 불편해요 이게 일반적으로. 근데 얘를 타보면 엄청 폭신폭신하고 양쪽으로 잘 잡아줘. 이게 사실 좀 좁거든 내가 독일차를 타면은. 근데 얘는 타고 내리기도 편하고 와, 엄청 착좌감이 좋아. 요 bolster 때문에 이렇게 타고 내리면 여기가 불편하거든. 근데 얘는 이렇게 딱 타고 내려도 이게 안 불편해. 왜냐면 이 허벅지가 요로 딱 나와. 요로 요로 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일로 나와.
음, 음, 음. 저는 정말 놀랬던 게 이 전면부의 이 립 디자인 하나로 이렇게 차가, 저 립 스포일러 splitter 디자인 하나로 이 차의 인상이 완성된다고?
아, 끝! 그니까 이게 그냥 일자 범퍼가 아니고 요런 것도 좀 있고 약간 퍼포먼스럽잖아.
롱 레인지는 범퍼가 달라요, 퍼포먼스랑?
어. 달라. 일자야 그냥. 이런, 이런 무늬가 하나도 없어.
아, 어.
어, 원래 이런 립이 있으면은 간섭이 좀 많잖아. 근데 얘는 간섭이 없어. 왜냐? 이게 높아. 롱 레인지랑 높이가 똑같아.
마치 싸제 립 splitter를 달아놓은 것 같은 이, 어, 이게 솔직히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그, 어, 좀 앞으로도 튀어나와 있어. 어. 그 전기차들이 디자인이 좀 별로잖아. 테슬라를 샀을 때도 디자인은 별론데 그냥 봐줄만 하다. 솔직히 옛날 테슬라를 봤을 때 개구리 눈깔에다가 이쁘다고 하는 사람이 없었어. 근데 이 하이랜드부터는 거의 풀 체인지급이야 솔직히. 전기 모터까지 다 바뀌었는데.
눈이 또 로드스터, 테슬라가 얘기하는 로드스터의 느낌에 비슷해요.
로드스터 눈깔이랑 비슷하잖아. 어, 매트릭스야 또 이건 심지어.
예.
우리가 옛날에
형, 형, 형. 좀 한국스럽게 매트릭스라고 해도 돼. 메이트릭스.
매트릭스, 매트릭스.
그래서 칼춤에서 그런 리플이 달리는 거예요.
뭐라고 하라고? 매, 매트릭스?
네.
아니 근데 미국형이 매트릭스라 그러면.
아, 굳이 그냥 딱 한 단어 정도 그냥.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오케이.
어.
No 메이, 메, 메, 메.
매트릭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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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매트릭스. 매트릭스.
<laughs> 울트라 레드.
어, 울트라 레드.
아, 요 레드가 또 이 퍼포먼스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치, 약간 상징적이긴 한데 이게 내가 왜 좋은, 나는 레드 계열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얘는 어두운 데 가면 이게 약간 블랙빛이 돌아 얘가.
음.
진짜 포르쉐에서 얘기하자면 카민 레드, 비엠에서 얘기하자면 막 이몰라 레드.
카민, 카민 레드.
어두운 계열의 레드는 다 비싸. 추가 옵션을 내가 넣어야 돼.
또 인상적이었던 게 하이랜드가 보면은 저 트렁크 라인이 요렇게 얘는 튀어나와 보이잖아요.
더 튀어나와있지.
근데 이게 이 스포일러 때문에 이 라인이 더 튀어나와 보여요.
그치. 요, 여기도 나오고 이, 이 윙이 또 더 커.
예. 네네.
옛날 거보다.
네네.
그 단차가 와 이게 없어.
좋아졌어? 어.
여기 붕 떠 있잖아 왜. 여기는 그냥 딱 맞춰 있어.
저 스포일러를 떼면은 일반 롱 레인지랑 똑같은데 이 스포일러 때문에 저 디자인 조, 더 다이나믹하게 보여요.
요게 요게 동그랗게 튀어나와 있잖아.
예, 예. 예. 여기가 약간 턱져 있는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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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각져 있는 거, 요런 거, 요런 것도 포인트라요.
기본적으로 어. 그치. 요, 요런 것도 좀 포인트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되게 잘 만들었어. 그러니까 원가 절감을 했다고 하기에는 전기 모터도 다르지, 휠도 다르지, 프론트 리어 범퍼도 다르지, 시트도 다르지. 그러니까 퍼포먼스를 위해서 뭔가를 새로 만든 게 되게 많아.
어, 플래드라는 마크 있잖아요.
기가 막히지.
이 마크가 어, 퍼포먼스 마크, 그러니까 약간 남색이잖아요.
Plaid 마크가 아니지 이건 퍼포먼스의 마크래. 음.
이 마크를 보는, 보고 있자면 빨려 들어가는 느낌을, 음.
뭐, 뭐, 그렇죠. 뭔가가 이게 되게 포, 빠른 차의 느낌을 주는 로고잖아.
이 테슬라의 가속감을 너무 절묘하게 표현한 마크 같아.
맞아.
뭐 예를 들면은 뭐 비엠은 M, 벤츠는 에이엠지. 근데 얘네들은 그냥 이 마크 하나로 끝내버리는 거잖아.
마크 하나로 그냥 뭐 game over.
어.
마크 딱 보면 아, 얘 따라가면 안 되겠다.
어, 어, 어.
어.
그리고 약간 좀 감각적이고 센스 있다.
잘, 잘 구사한 것 같아.
솔직히 이 마크는 진짜 이 자동차 제조사 중에 가장 혁신적인 마크가 아닐까.
어. 야, 그만하고 알았어.
어.
일단 리어 범퍼 하단부.
네, 어, 리어 범퍼. 여기 디퓨저도 또 좀 라인이 달라졌어요.
디퓨저처럼 생겼잖아.
예, 예, 예.
하단부 이것도 달라요 또.
그러니까 요게 또 이 조금 조금씩의 디테일이 들어있어요.
어.
차가 가만히 보고 있자면 멋있다.
이거 알아? 이 트렁크 열면 이 라이트까지 다, 그러니까 롱 레인지를 뭐 다룬 다룬 그게 많긴 해. 이게 다 one piece로 올라오잖아.
음.
없어.
원래 그렇지 않았나 근데 그거는?
아니지, 여기 램프가 있어야지. 그 뚜껑을 열고 비상등을 켰을 때 여기가 보여요. 노출이 돼야 돼. 근데 얘는 어디에서 노출이 되냐? 하단부.
어.
보여줄게. 여기에 라이트가 노출이 돼야 돼.
아, 그러면은 일, 그러면 일부러 얘네들이 트렁크 열렸을 때 여기도 보이라고 일부러 심어놨구나.
저기 나오잖아. 요 등이 있잖아. 요 생긴 등이. 그치, 라이트랑 같이 one piece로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올라가니까 올라갈 때만 저희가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
내려봐요.
다 들어오겠지.
그럼 뭐 쌍으로 다 들어와? 그러면 좀 짜치는데?
그렇지 않을까?
밑에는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아, 들어와. 어, 어, 그래. 오! 대박.
그러니까 센스가 있지 이게.
어, 그리고 엠버로 들어오네, 색깔이.
이, 아니 여, 여기서 그러니까 센스 플레이가 여기서 나오는 거네.
노란색으로.
응? 뭐 좀 좀 잘 못한다고 막 그렇게 막 까로 변신하고 좀 좀 잘한다고 막 빠로 변신하고 이러지 맙시다 이제.
와, 근데 이, 나는 이 차가, 그러니까 승차 가면 좀 아쉬운 게 있는데, 이 가격대에 이 차는, 와, 진짜 완전 bargain 같아, bargain.
그러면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제조사의 수준이 됐다.
어, 전혀, 어. 아니, 마감 이런 것도 보면은 옛날에는 세상에서 가장 허접한 차였는데 지금은 경쟁사들만큼 좋아졌어. 흠, 흠을 못 찾, 못 찾겠어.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한테 한마디 하세요.
아, 머스크 형. 어, 머스크 형 차 이번에 신경 써줘서 너무 고맙고요. 내가 다시 테슬라로 돌아오게 해줘서 thank you very much, brother. I appreciate it. You're the man.
오케이, 잠깐만 그대로 있어요. 오케이. 그 뒷자리에 이 모니터가 생각보다 엄청난 역할을 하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가니까 뒷자리가 조금 좁은데 그래도 괜찮았어요. 저 모니터 하나로 되게 큰 역할을 한다. 모델 Y가 새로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요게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뒷자리에 타는 사람들이 좀 더 편하게 갈 수 있게끔, 이게 작지만 그 화질도 엄청 좋고 이 터치도 엄청 잘 먹히거든요. 그래서 엄청 빨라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매력적이다. 뒤에서 이제 열선 조정도 할 수 있고 든다.
어, 더워.
굉장히.
필요 없는데.
아, 이게 너무 조수석에서 보니까 이게 너무 멋있어. 약간 센스 있어 보여요.
이게 내 이제 전기차스럽잖아.
되게 얇아가지고.
되게 얇고.
예.
어, 어떻게 이렇게 얇게 했지?
아니 이게 되게 예뻐 보이네.
오, 요만해. 요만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얇게 했지?
어, 한 번도 안 봤어.
이게 이제, 이게 이제 롱, 와, 이게 엄청.
어? 전자음도 바뀌었다.
맞아. 소리가 바뀌었어. 전기 모터, 여기 오른쪽이지? 전기 모터 소리가 바뀌었어.
봐봐요. 나 잘 알아요, 안 알아요?
와, 예민한데?